가끔 성경을 보면서 이런 생각을 할 때가 있어요. 무슨 이유인지는 잘 모르지만 하나님께서 어떤 경우에는 우리에게 감추어 두시는 것이 있습니다. 우리가 성경 보다 보면 예를 들면 하나님께서 이 땅에 가장 충성스러운 일꾼으로 서셨던 이 모세가 이 세상을 떠날 때 그 모세의 시신이 어디 있는지, 어떻게 돌아가셨는지 우리는 그것을 아직도 알지 못합니다. 때로는 하나님께서 엘리야 같이, 에녹 같이, 우리는 알지 못하지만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종들을 불러 가실 때도 있습니다. 그러니 성경을 보면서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열어주시지 아니하는 것들, 그걸 우리가 알 수는 없는 것이죠. 오늘 저는 이 창세기 말씀을 이렇게 읽으면서 제 마음속에 그런 생각이 언뜻 들어왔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땅에 에덴을 창설하셨다 그럽니다. 그리고 그곳에 이 아담을 거기에 두었습니다. 그런데 어제도 제가 말씀드렸지만은 지금도 우리 인생들 가운데 특별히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 성경을 사랑하고 또 성경 말씀을 깨달아 알기 원하는 그런 신학자들은 도대체 이 에덴을 어디에 두셨을까? 그 에덴 동산을 찾아다니더라고 지금도 그렇게 애를 쓰시는 분들이 많이 있어요. 그래서 어제 제 친구 목사님도 그게 전공이 되어서 지금도 이제 그 에덴 동산을 찾아다니고, 그리고 그것이 자기 생각에 여기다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지금 한국 교회에 아주 큰 이슈가 되어지고 있다 하는 말씀을 제가 드리기도 했습니다. 저는 성경 역사를 전공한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성경을 깊이 공부하고 연구하는 그런 사람도 아닙니다. 그저 평범한 목사의 한 사람으로서 도대체 에덴이 어디 있을까? 이건 더 이상 제가 뭐라고 얘기할 수가 없어요. 저는 모르겠습니다. 에덴이 어딘지. 어쨌든 여기에 동방 동방의 에덴 동산을 창설하셨다 하니까 아마 동방 어디쯤 되겠죠. 그래서 어떤 분들은 지금의 이란 아니면 이라크다 그런 얘기를 하고, 그래서 이 친구 목사님은 조지아, 아르메니아 그렇게 얘기하고 그런 얘기들을 합니다. 그래서 정말로 이제 곧 몇 주 후에는 그곳에 목사님들을 모시고 성지순례를 가게 된다 하는 그런 말씀도 들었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에덴 동산은 어디에 있겠습니까? 근데 왜 하나님은 오히려 제 생각 같으면 여기가 옛날에 내가 처음으로 너희를 두게 했던 에덴 동산이다 하고서 뭘 이렇게 좀 울타리라도 쳐놓고 너희들이 성지순례를 할 수 있도록 그렇게 좀 오픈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하나님은 감추어 두셨습니다. 도대체 어딘가 아무리 아무리 찾아 지금까지 수천 년을 지내왔는데도 우리가 찾지 못하는 것을 보면 우리가 못 찾아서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감추어 두셨구나 하는 생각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오늘 제가 이 말씀을 읽는데 그 생각이 들어왔습니다. 여러분, 여기에 오늘 8절 말씀에 여호와 하나님이 동방의 에덴의 동산을 창설하시다 하는 이 말은 히브리 원어로 보면 이 말 뜻이 뭐냐 하면 하나님께서 그곳에 장막을 치시다 하는 그런 의미입니다. 여러분도 잘 아시죠? 우리가 몇 주 전에 공부했던 요한계시록 21장 말씀에 보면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장막을 두셨다 그런 말씀합니다. 여러분 한번 찾아보시겠습니까? 요한계시록 21장의 말씀을 한번 잠깐 한번 살펴보고 가면 좋겠습니다. 참 신기합니다. 어떻게 요한계시록 말씀이 창세기와 함께 연결이 될 수 있을까? 우리가 생각이 되는데 오늘 요한계시록 21장 말씀에 자, 보죠. 우리 2절 3절 우리 같이 한번 볼까요? 또 내가 보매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이 하나님께로부터 하늘에서 내려오니 그 준비한 것이 신부가 남편을 위하여 단장한 것 같더라. 내가 들으니 보좌에서 큰 음성이 나서 이르되 보라, 하나님의 장막이 사람들과 함께 있으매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계시리니 그들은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하나님은 친히 그들과 함께 계셔서 말씀하죠. 여기 있는 하나님의 장막이 그들과 함께 했다 하는 이 말이 지금 에덴 동산에 하나님께서 동산을 창설하셨다 하는 그 말과 같은 말이다, 이 말입니다.
그렇게 보면 이 창세기에 나타난 이 에덴 동산이 바로 무엇을 우리에게 계시해 주고 있느냐? 요한계시록 21장에 하나님의 장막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바로 그것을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말씀, 계시해 주시는 말씀이 지금 창세기 2장에 나타나는 이 에덴 동산에 대한 얘기라는 것입니다. 자, 이야, 여러분, 이걸 이렇게 우리가 생각을 이어가게 되면, 아하, 하나님의 장막 그러면 여러분이 드시는 생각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장막은 바로 성전이잖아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에덴 동산에서부터 시작해서 이 땅에 하나님의 집, 하나님의 성전, 그 하나님의 성전이 우리 가운데 있어서 우리가 하나님의 성전을 통해서 하나님을 만나는 것. 사실은 그것이 앞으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영원한 하나님의 집, 아버지 집, 그게 무엇입니까? 바로 아버지의 성전이죠. 아버지의 보좌가 있는 그 하늘나라, 그곳으로 우리를 인도하시는 그 하나님을 우리들에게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이 창세기 2장에 참 온 세상 천지 만물을 만드시고 에덴의 그 에덴 동산을 창설하셨다는 그 말씀 속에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성전을 이 땅에 하나님이 세우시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제 이것이 앞으로 우리가 그 모세를 통해서 출애굽기에 하나님의 성막이 되고 또 성전이 되고, 예수님께서 오셔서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내가 성전이다. 또 그러시면서 우리 주님이 우리의 성전 되심으로 말미암아 주님께서 우리 안에 함께 하실 때 우리가 하나님의 성전이 된다는 거죠. 우리가 하늘나라의 그 천성에 가기 전에 이미 하나님께서 우리를 하나님의 성전 삼으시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입니다. 그래서 성령께서 그 예수님의 십자가 그 놀라운 그 길을 통해서 주의 성령이 내 속에 들어오시고 성령이 우리와 함께 거하는 하나님의 성전으로 우리를 만드셨다는 거죠. 이 완성이 바로 요한계시록에서 하나님의 장막이 우리와 함께 하시니, 하나님은 우리의 하나님이 되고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이 된다 하는 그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모든 성경의 이야기를 지금 어디에서 말하는가? 이 창세기 2장 이 8절 한 절 말씀 속에 그 모든 하나님의 계획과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경륜이 이 속에 다 들어있다는 것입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동방의 에덴에 동산을 창설하시고 그 지으신 사람을 거기 두시니라. 이 말씀 속에 성경의 모든 말씀이 거기에 다 포함이 되어 있다 하는 것이죠. 참 놀랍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성경을 오늘 아침에도 우리가 성경을 보고 이 말씀을 듣고 이 말씀 속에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알려주시는 이 하나님의 그 비밀을 우리가 깨달아 간다는 것이 얼마나 얼마나 귀하고 복된 일인지 몰라요. 이 세상 사람이 이런 이야기를 감히 상상이나 하겠습니까? 이해를 하겠습니까? 수많은 우리 많은 성도들이 있지만은 여러분, 이 많은 성도들 가운데 이 성경의 비밀을 진실로 깨닫는 성도들은 몇이나 될까요? 근데 제가 언뜻 오, 그렇구나 하고 그냥 제가 여러분에게 설명한 이 내용이지만 어찌 하나님의 그 깊은 뜻을 우리가 다 알 수 있겠습니까? 근데 우리가 마치 우리 몸의 조직 검사를 하면 다 알 수 있다 그러잖아요. 거기에 암덩어리가 있는지, 이게 뭐가 문제가 있는지, 그것처럼 아주 작은 부분이지만은 이 한 절의 말씀을 가지고서도 성경 속에 그 놀라운 하나님의 살아계시는 그 신비한 하나님의 세계를 우리가 알게 된다는 것입니다. 어제도 제가 그런 말씀 드렸습니다. 온 우주가 이렇게 큰데, 그런데 이 모든 우주가 사실은 우리 몸 안에 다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몸을 우주라고 합니다. 몸 속에도 들어가고 들어가고 들어가 보면 그 세포 하나 속에 담겨있는 그 무궁무진한 것, 그렇죠? 우주의 신비와 비밀이 사실은 우리 몸 속에까지 다 있다는 것입니다. 참 신비하잖아요. 우리가 이렇게 살아서 움직인다고 하는 사실, 도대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어떻게 하셨길래, 제가 지금 여기에서 여러분 이런 생각을 하고 이런 말을 하고 또 내 안에서 그 모든 움직이는 일이 말입니다. 이 몸뚱아리가, 진토로 만들어진 몸뚱아리가 지금 이렇게 우리가 살아가고 있다는 것이 신비 그 자체다. 그 말을 다른 말로 바꾸면 이것이 바로 신묘막측한 하나님의 은혜로구나. 그래서 우리는 이 아침에도 하나님 앞에, 하나님, 우리가 무엇이간데 우리에게 이런 은혜를 베푸십니까? 하나님 앞에 감사드리지 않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내 몸 하나만 생각해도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는 감사는 무궁무진하죠. 그래서 여러분이 성경 한 말씀 속에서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나타나시는 그 하나님의 풍성하신 은혜, 하나님의 마음, 하나님의 사랑, 야, 이 모든 말씀, 아니 이 창세기에, 아니 이때는, 아니 창세기 지금 2장에서는 말이죠, 앞으로 있을 그 모든 일이 그거는 이후에 있었던 일입니다. 그렇죠? 그건 수천 년 뒤에 있을 일이에요. 요한계시록은 뭐 그건 말할 것도 없지 않습니까? 수천 년 이후에 있는 일인데 세상에 이 말씀 속에서 수천 년 뒤에 일어날 그 모든 것들이 이 말씀 속에 다 포함되어 있다고 하는 이 사실 앞에서 우리는 정말 떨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그 오묘하신 그 하나님의 역사, 하나님의 그 일하시는 것이 우리의 마음을 전율하게 한다 하는 그런 느낌 갖게 됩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그렇다면 오늘 이 창세기 2장의 말씀이 완전히 내용이 달라집니다. 에덴 동산이 하나님의 성전이다, 그렇게 생각하면 지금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말씀은, 하나님의 성전에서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께 예배하는가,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하나님이 우리들에게 원하시는 그러한 하나님의 예배법인가 하는 것을 가르치고 있는 것이 지금 이 창세기 2장의 말씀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여러분, 이 말씀이 지금 하늘나라 천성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있게 하실, 지금 이 에덴 동산에서 하나님이 그 지으신 사람을 거기 두시니라 그렇게 말씀했는데, 앞으로 하나님께서 그러잖아요. 주님께서 이 땅에 재림하실 때 주님 오셔서 나 있는 곳에 너희도 함께 있게 하려 함이라. 그 말씀이 바로 이 말씀이라는 거죠.
우리를 하늘나라 하나님의 장막에, 하나님의 성전에, 하나님의 보좌에 함께 있게 한다 하는 그 말씀. 바로 이 말씀이 우리가 교회 안에서, 하나님의 성전에서 하나님을 섬기는 모습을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섬길 때 하나님의 성전에서 가장 소중한 것이 무엇인가? 거기서 우리는 여기에 있는 이 생명나무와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에 대한 말씀이 또 여기에 나오게 되는 거죠. 우리가 하나님을 섬길 때, 그리고 이 세상을 우리가 살아갈 때에 항상 우리는 이 선택을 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그 동산 중앙에, 그렇죠? 동산 가운데에는 생명나무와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도 있더라. 하나님이 그 성전 안에서, 여러분, 우리가 이 교회 안에서 우리가 하나님을 섬겨 나가는 우리의 삶 속에서 우리에게 생명나무와 선과 악을 알게 하는 나무를 하나님이 두셨다 그럽니다. 우리는 참 하나님께서 왜 이렇게 하셨는지 우리는 알 수 없지만 분명히 하나님께서는 이유가 있으셨겠죠. 항상 우리가 살아가면서 우리는 선택을 하며 살아갑니다. 그래서 저는 어제 하루를 살면서도 제 마음을 다시 바라보게 돼요. 나는 생명나무를 선택했는가? 선과 악을 알게 하는 나무 열매를 선택했는가? 우리의 삶 속에서 항상 우리는 순간순간마다 그 선택의 기로에 서 있습니다. 우리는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 열매를 먹었다고 해서 왜 그랬을까? 괜히 아담과 하와 때문에 우리가 이런 고생을 한다, 그런 얘기들도 하지만 말이죠. 사실은요, 그건 아담과 하와 얘기가 아니라 우리의 얘기입니다. 우리는 끊임없이 하나님의 생명나무를 선택할 수 있고 또한 선과 악을 알게 하는 나무 열매를 먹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생명나무가, 여러분, 요한계시록에서도 나오지 않아요? 생명나무가 무엇을 가리킵니까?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는 분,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시는 분이 누구세요? 우리 예수님이잖아요. 이 생명나무는 예수님을 의미하는 것이고, 선과 악을 알게 하는 나무 열매는 무엇을 의미하는 것이겠습니까? 결국 하나님께서 먹지 말라 하시는 어둠의 세력, 죄악의 세력, 마귀의 세력, 그것을 우리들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이 세상에 이러한 영적인 두 세력, 하나님을 대적하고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장막 안에서 거하지 못하게 하는 그런 어둠의 세력이 있다고 하는 사실을 우리들에게 보여주는 것입니다. 선과 악을 알게 한다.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서 내가 선을 행함으로, 내가 악을 행하지 아니함으로 그렇게 하나님 앞에 나가는 것이 아니다 하는 것을 하나님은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어요. 생명나무와 선과 악을 알게 하는 나무 열매. 생명나무는 그야말로 주님께서 당신의 생명을 우리를 위하여 주심으로 말미암아 그 생명을 우리가 먹고 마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하나님 앞에 나갈 수 없는 그런 연약한 인생이에요. 우리는 피조물이 아닙니까? 우리는 죄인이 아닙니까? 어찌됐든 간에 우리는 진토입니다. 원래 진토였습니다. 거기에 하나님이 생명을 부어서 우리가 생명이 됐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차피 그 생명을 먹고 마시며 살아가는 존재가 되어야 된다는 거죠. 우리가 선을 행해서요, 내가 악을 행하지 않아서요, 내가 선과 악을 잘 알아가지고서 내가 하나님 앞에 나갈 수 있었습니까? 아닙니다. 우리는 그야말로 진토 안에 어둠 속에 공허함과 혼돈과 흑암의 깊은 가운데 살았던 존재, 그 속에 던져질 수밖에 없는 그런 존재였습니다. 그런데 우리 주님의 생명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우리들에게 우리의 코에 당신의 생명을 불어넣어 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살게 되었어요. 항상 우리의 선택은 주님, 나는 하나님 앞에 나갈 수 없는 그런 인생입니다. 오늘도 나에게 생명 주신 하나님만을 바라봅니다. 그 주님의 놀라운 은혜와 사랑 앞에 감사와 찬송과 영광을 돌리고, 정말 주님 앞에 나갈 수 없는 인생이지만, 죽을 수밖에 없는 그런 죄인이지만, 하나님께서 당신의 장막을 우리와 함께 하시고 너는 내 백성이라 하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로 인해서 나간다는 것입니다. 선과 악을 안다고요?
그것처럼 불쌍한 일이 없습니다. 선과 악을 알게 되는 순간 우리는 죄인으로 정죄되어서 우리는 심판을 받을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다윗은 그런 고백을 하죠. 하나님께서 의롭지 아니하는 우리를 하나님께서 의롭다 하신다. 그렇게 말씀하지 않아요. 우리는 하나님 앞에 경건치 아니합니다. 의롭지도 아니하고 경건치도 아니합니다. 그런데 경건하지 않는 우리를 하나님께서 그냥, 하나님께서, 우리 주님께서 그냥 그렇게 말합니다. 너는 의롭다. 왜냐하면 내 생명을 너를 위해 주었기 때문에. 그렇죠. 경건치 아니하는 우리를 위해서 우리 주님이 생명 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의롭게 하신 주님. 이것이 다윗이 말한 인생의 가장 큰 복입니다. 그래서 이 세상에 가장 복된 사람, 그 사람이 누군가? 하나님께서 우리의 죄를 사하신, 주님 앞에 죄를 사하심을 받은 사람이 복되고, 주님 앞에 우리의 죄를 가리우심을 받은 자가 복되고, 나는 죄를 짓고 있는데 말이죠. 나는 아직도 죄인인데 우리 주님의 보혈로 우리 죄를 덮어주셨어. 가리워 주셨어. 그리고 우리의 죄를 인정치 아니하는 자가 복되다. 그래. 하나님, 나는 죄인입니다. 정말 나는 소망 없는 죄인입니다 하는데 하나님께서 그걸 인정을 안 하는 거예요. 아니야, 내가 너를 깨끗게 했기 때문에, 의롭게 했기 때문에, 내가 너를 위해서 나의 생명으로 나의 피로 너의 허물을 덮어주었기 때문에 너는 더 이상 죄인이 아니다. 너는 의인이야. 의롭다함을 받았다고 하시는 그 음성, 다윗도 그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습니다. 이 시대에 가장 복 있는 인생이 누군가? 이 하나님의 은혜를 아는 사람입니다. 우리를 위하여 정말로 진토였던 우리의 인생에 이 코에 그 생명을 불어넣어 주심으로 말미암아서 우리로 하여금 살게 했고 생명을 주시고 하나님을 섬기게 하신 그 하나님을 바라보며 나가는 것.
항상 악한 원수는 우리에게 말합니다. 오늘도 네가 이런 죄를 범하지 않았느냐? 이런 악을 범하지 않았느냐? 끊임없이 정죄하잖아요. 그것을 따라가는 것이 바로 선과 악을 알게 하는 나무 열매를 먹는 것. 그것이 그 마귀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께 나오지 못하는 것이란 말입니다. 우리 주님은 내가 나의 장막으로 너와 함께한다. 넌 나의 백성이다. 나는 너의 영원한 하나님이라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에게 이런 생명나무의 열매를 먹는 날마다 날마다 우리의 선택을 오직 우리 주님만을 선택하면서 나아가는 그런 축복이 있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아버지, 이 생명나무와 선과 악을 알게 하는 나무는 에덴 동산에만 있었던 것이 아닙니다. 지금 우리의 심령 속에, 우리의 삶 속에 하나님께서 에덴을 창설하셨다 하십니다. 에덴 동산이 어디에 있겠습니까? 하나님께서 그 동산을 감추신 이유는 하나님 에덴 동산이 바로 우리 각자의 심령 안에 있기 때문입니다. 주님, 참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장막으로 함께 하신, 이제는 너의 심령이 하나님의 성전이라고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이 깊은 뜻을 우리가 깨닫고 날마다 날마다 이제는 더 이상 선과 악을 알게 하는 나무 열매를 선택하는 것이 아니라 생명나무를 선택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더 하나님의 보좌 앞으로, 하나님의 심령 속으로 우리 주님과 영원토록 함께하는 그런 인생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참으로 우리에게 이 귀한, 이 놀라운 창세기의 에덴 동산의 비밀을 알게 하신 우리 주님 앞에 감사를 드리옵고, 우리 주님 예수님의 귀하신 이름 받들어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오늘도 생명나무를 선택하고 생명나무를 먹고 마시는 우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귀한 아침이 되시기를 바랍니다.